할렐루야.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우리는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네, 우리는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합니다. 우리나라 헌법에도 행복 추구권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행복을 원하고 추구하지만 어떻게 행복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바디 바이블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창수라는 박사가 쓴 책입니다. 거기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어, 세계적인 부호가 록펠러에게 어떠한 기자가 묻습니다. 얼마만큼의 당신이 돈이 있으면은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까? 라고 말할 때에 그는 아주 조금만 더 있으면 행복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미국 사람들에게 이런 비슷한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당신이 행복을 원하는데 얼마만큼의 돈을 필요하고 또 있기를 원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미국 사람들의 사분의 삼이 아주 조금만 더 있으면 행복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근데 조금만 더 가지고 있으면 행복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행복은 바로 어떤 육적인 행복, 우리들의 이 육적인 그런 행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신적이거나 영적인 그런 행복이 있어야만이 온전하고 전인격적인 그런 행복이 있어야 되는데 돈만 있다 해서 결국 우리의 사람에게 행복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돈만 가지고 있다면은 그 행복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것처럼 구멍난 항아리의 행복이다 라는 것입니다. 항아리가 있는데 그게 구멍났어요. 그러니 뭐 물을 부어도 그 물이 다 아, 쏟아 내버리고 마는데, 아무리 어떤 물질과 어떤 육적인 그런 행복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 행복은 구멍난 그런 항아리의 행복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행복들이 있지 않으면 곧 정신적이고 그리고 마음과 그리고 어떤 영적인 그런 행복감이 있지 않으면은 그 행복이 줄줄 셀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행복을 우리가 추구하기를 원한다면은 그 항아리를 땜질해야 되겠죠. 아니면은 그 항아리를 물속에 완전히 잠길 때는 그 항아리 안에 있는 물은 전혀 쏟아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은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행복은 어떻게 추구해야 되고 어떻게 가져야 되겠습니까? 구멍난 항아리 수밖에 없는 우리의 행복도를 채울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모시고 우리 주님과 함께 늘 살아가고 또 우리 주님을 늘 나의 주로 모시고 살아갈 때 진정한 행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행복은 전인적인 그런 행복이 될 수가 있고, 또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있어야만이 우리의 온 행복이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몸의 머리라 라고 말씀하고 성도는 우리의 몸이다 라고 말합니다. 몸인 성도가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시를 받고 또 그 가운데 살아갈 때에 진정한 행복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그 뇌는요, 에, 뉴런이라고 불리는 신경세포와 그리고 보조세포인 아교세포로 나누어진답니다. 근데 뉴런이라는 이 신경세포는 천억 개가 있답니다. 천억 개. 신경세포가 우리의 머리, 이 뇌 속에는 천억 개가 있고 아교세포인 보조의 그 세포가 일조 개나 있다는 겁니다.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많은 세포들이 있게 되는데, 이 뉴런의 생김새는 마치 이 전신줄이 아주 가느다란 전신줄이 보일까 말까 하는 그런 전신줄이 이렇게 얽혀 있는 것처럼 그런 세포로 이렇게 우리의 머리는 얽혀져 있답니다. 하나의 뉴런은 최대 일만 개가 되는데 다른 뉴런과 연결되어 있답니다. 그러니까 천억 개의 신경세포가 일만 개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가지고 곱한 것이 이 우리의 머리에 있는데, 이 우주의 별보다도 더 많은 연결고리가 계속 계속 이렇게 우리 가운데 작동을 하고 내 안에서 이렇게 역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뇌를 보게 되면은요, 저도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좀 인터넷을 봤는데요. 뇌, 대뇌가 있는데 이 대뇌는 감각을 이렇게 갖도록 하게 하는 것, 예, 정보를 분석하고 기억을 하도록 하게 하는 것, 이 대뇌가 하고요. 이 간뇌는 잠자는 것, 또 갈증 느끼게 하고 식욕과 체온을 이렇게 조절하는 그 역할을 이 간뇌가 한답니다. 또 소뇌가 있는데 몸의 균형의 의지를 하고 또 운동의 기능을 조절하도록 하게 하는 것, 이 밸런스를 맞추도록 하게 하는 게 소뇌가 하고요. 중간뇌는 시각, 보는 것, 그 다음에 듣는 것, 신경이 지나가는 대뇌를 도와주면서 그 일을 감당합니다. 또 교뇌라고 했는데 중간뇌와 숨뇌의 또한 소뇌를 다리처럼 연결해 주는 것이 또한 교뇌고, 숨뇌는 우리가 숨을 쉬는 것, 호흡하는데 또한 심장을 박동하는 것, 또 소화를 조절하는 것, 생명 유지를 하는 데 필요한 게 또한 숨뇌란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머리에 있는 그런 뇌와 온 몸과는 모두 다 연결되었다는 겁니다. 사실 연결되지 않으면은 그게 안의 세포가 죽게 되고 또 한 지체는 곧 죽고 말게 되는 거죠. 우리 몸 안에 있는 오장육부가 있는데 그 오장육부의 모든 것과 다 연결이 됐고, 또 우리의 몸 밖에 있는 뭐 삿갓이나 이 모든 것과 또, 또 함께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연결되지 아니하고 관계를 갖지 아니한다면은 결국은 그 몸은 병들게 되고, 또 병들게 되면은 그게 또한 쇠퇴해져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에서부터 발끝에 이르기까지 모든 그런 기능들이 다 연결되어 있고, 또한 머리 곧 뇌로 통해서 온 몸이 다 이렇게 관계가 되어 있는데 그 머리에서 어떻게 지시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온몸이 어떻게 작용하느냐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너의 인생의 너의 몸 가운데에 그 뇌, 곧 머리 역할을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몸, 몸 가운데 머리의 역할을 우리의 주님이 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머리 되신 우리의 주님이 모든 몸을 다스리도록 하게 하는 그런 뇌 같은 그런 역할을 우리의 주님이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그리고 하늘의 우편에 앉게 하시고 모든 통치권을 우리 주님 앞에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죽도록 하게 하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케 하시고 그리고 모든 권세와 모든 능력들을 우리 예수님에게 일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을 다 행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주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임받은 모든 통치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주님이 가지고 계신 이 통치권은 정말 완벽하시고 온전하신 그런 통치권입니다. 또한 우리의 주님이 이런 통치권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왜요? 우리의 주님은 사람이 되셨거든요. 사람이 되셨기 때문에 사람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분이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모든 통치와 그리고 권세와 능력과 주권을 다 행하시도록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위임을 받으셨고 그리고 그 일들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세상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다가오는 그런 세상의 권세도 다 가지시고 그리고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셔서 이 모든 하나님 나라 천국의 모든 삶들까지도 다 통치하신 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절대적으로 우리는 그 통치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결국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고 그분이 나의 주관자가 되시고 주인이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발 앞에 정복되고 복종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뇌가 온몸을 다스리고 또 모든 기능을 행하도록 하게 한 것처럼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다스리고 주관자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시한 대로, 머리 되신 우리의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항상 순종하며 그 일에 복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주 안에서 또 주님이 원하신 대로 늘 순종하며 살아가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한 귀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예수님은 교회 머리가 되시는데 교회도, 이 교회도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성도는 몸입니다. 그리고 머리는 예수님인데 교회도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도 몸이고 우리의 성도들도 몸인 겁니다. 교회라는 것은 여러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마음교회는 한마음교회당 내지는 예배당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예배가 예배당이 될 수가 있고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의 교회가 하나가 됐을 때, 그 모였을 때가 하나의 우리 한마음교회를 이룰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도 몸으로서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갑니다. 우리 한마음교회의 모든 주인 되시고 머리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교회를 교회답게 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고 살아갈 때에 우리 한마음교회는 온전한 교회가 교회다운 그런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의 구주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구원이 없다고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학교에서나 회사에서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교회가, 온전한 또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하고 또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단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우리의 주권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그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 교주를 하나의 예수라 말하고 그리고 구원자라고 말하고 나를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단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마음교회는 분명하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고 참된 우리의 구주이심을 우리가 고백하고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시는 것을 늘 행하고서 정말 우리 한마음교회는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아름다운 진정한 교회가 되는 귀한 축복하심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온몸이 연합해서 한 몸 이루듯이 우리는 한 몸이고 하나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뭐 저 여러분들에게 뭐 아는 내용들입니다만은 남자의 이 삼억 개의 정자 중에 하나가 아, 여자의 난자의 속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체가 이루어지고 수정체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수정을 하게 되는데 그 여자의 그 난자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크기고 정자는, 남자 정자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 다 된답니다. 그러니까 난자 한 사분의 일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근데 이 삼억 개의 정자 가운데 하나가 난자와 하나가 되어서 이제 생명을 이렇게 갖게 되는데 그 수정체 무게가 영 점 오 그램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열 달이 되면은 삼, 사 킬로그램 돼가지고 육백만 개나 성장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제 칠 일 후가 되면은 어, 아이로 자라기 위해서 하나의 생명체로 어, 자라나기를 이제 시작하는, 그러니까 자리를 잡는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근데 놀라운 일은 한 남자의 정자와 한 여자의 난자가 하나 돼서 한 수정체가 이루어지는데 그 수정체 하나는 단세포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단세포인데 사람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니 사람의 그 머리털이 부터 우리의 이 마음, 우리의 사람 속에 있는 오장육부 모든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자랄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이 그 아주 그 단세포, 그 수정체 안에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린 아이가 이제, 이제 자라는데 어디서 합쳐져 가지고 자란 게 아니라 아주 작고 작은, 정말 작고 작은 그 한 단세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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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 작은 그런 세포 안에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우리의 사람 속에 있는 온 오장육부의 그런 기능들이 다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저히 우리의 눈으로는 보이지 아니하지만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그 아주 단세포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뿐이겠습니까? 우리 사람의 그 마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혼까지도 이렇게 들어있으니 기가 막힌 일들이고 신묘막측한 일 아니겠습니까? 이 일들을 행하도록 하게 하신 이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이 모든 그런 지체들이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하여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우리의 모든 그 내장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유기체가 되어서 하나의 연결되어야만이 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연결되지 아니하면은, 유기체로서의 어떤 관계를 갖지 않으면은 바로 그는 뭐 죽게 되는 거죠. 마비되고, 그리고 또 그게 기능을 행하지 않으면은 뭐 수술하지 않습니까? 위가 나쁘다, 위암 걸렸다, 도저히 기능할 수 없어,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위암 수술하게 됩니다. 뭐 장이 나쁘면은 장을 잘라내고 말입니다. 간이 나쁘면 간을 잘라내고 말이에요. 우리의 수술 부위 있으면 그 수술 부위를 그, 어? 이 더덕더덕 붙어 있는 것들을 떨쳐내야만이 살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손발도 마찬가지죠. 붙어 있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연합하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과 몸, 뭐 우리의 지체가 하나의 연합되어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는 한 몸을 이루고 있는 하나의 공동체인데 머리를 중심으로, 머리가 원하는 그 머리를 중심으로 이제 온 몸이 하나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서로가 유기적인 관계를 맺으며 붙어 있으며 기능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공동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동체는 모두 다 중요합니다. 만약 이 공동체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국 내 몸도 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일들인데요. 여러분, 기러기가 거대한 바다와 대륙을 지나갑니다. 한 삼만 킬로미터를 간대요. 삼만 킬로미터면은 어마어마한 그런 거리인데요. 뭐 우리 부산이 한 오백 킬로미터 됩니까? 뭐 수백 번 오고 가는 그런 거리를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는 여정 가운데 V자를 하고 그렇게 가게 됩니다. V자인가 맨 처음에 꼭지점에 있는 한 기러기가 나머지에 이 기러기들이 양쪽으로 나뉘어가지고 V자를 향해서 나가게 됩니다. 근데 V자를 하고 맨 꼭대기에 날아간 그 기러기가 힘이 들면 또 뒤에 이렇게 빠지고 또 다른 기러기 새가 가서 V자의 꼭지점에서 모든 기러기들을 함께 이렇게 정렬해서 나아가도록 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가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삼만 킬로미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그런 거리를 이렇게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편대를 이루어서 날아갑니다. 그러게 되면은요, 공기의 저향을, 저항을 받는데 삼십 퍼센트를 감소해가지고 멀리 날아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연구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의 공동체가 되지 않으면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한데 편대를 이루어서 나가지 않으면은 결국 멀리도 갈 수가 없게 되고 금방 지쳐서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 공동체를 이룰 때에 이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그리고 도저히 이 기러기 가운데에 도저히 갈 수 없다. 벌써 이제 몸 조짐이 되지 않으면 한 곳에 머문답니다. 머물고 또 한 기러기가 그곳에 남아있어 그 또 그 병든 그런 기러기를, 기러기를 또 이렇게 병치료해주고 그리고 함께 날아간다. 참 이런 미물의 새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라는 그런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자신의 몸이 아플 때에 다른 몸도 걱정되고 근심됩니다. 손이 아프면은 다른 어떤 뭐 발이나 내지는 다른 어떤 머리까지도 모두 다 이 손이 아픈 것에 신경이 써지고 예민해집니다. 다리가 아프면은 다리가 그 아픈 것, 다리로만 아픈 게 끝난 게 아니라 모든 지체가 걱정되고 낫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도 그러거니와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다 한 공동체고 한 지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옆에 앉아있는 분이 정말 어여쁩니까? 아니면 미웁습니까? 있으나 마난 사람입니까? 아니면 꼭 있어야 할 사람입니까? 우리들의 관심들은 내 몸이 연결되지 않으면은, 관계를 갖지 않고 유기체로 떨어졌으면은 그것은 죽은 생명인 것처럼 우리의 형제 자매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을 당하고 또 좋은 일을 당하고 기쁜 일을 당할 때 함께 고락을 같이 한다는 게 이게 하나의 공동체의 의미고, 온전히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는 한 몸 한 뜻을 이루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한 마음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마음이 하나가 되는데 그 마음이 백에 백 사람, 천에 천 사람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한 마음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질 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때 천 사람도 만의 사람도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이 없으면은 열 사람도 서로가 시기하고 분쟁하고 싸울 수밖에 없어요. 항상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그래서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감당할 일입니다. 우리 가운데에 특별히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당한다면 그를 아파하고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해야 할 일들입니다. 내 몸뚱아리 하나만 위해서 산다는 것, 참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항상 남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남에 대한 그런 염려와 걱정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해주는 것, 이것이 우리의 공동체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한 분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도 한 분이십니다. 또 성령님도 하나가 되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심에 또 우리는 한마음교회임에 한번 열심을 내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 지향하고 있는 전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그리고 함께 일을 감당할 때 역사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시고 한 몸 한 뜻으로 주님 모시고 머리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 함께 지체들이 하나가 되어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처럼 사랑해 주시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공동체가 되고 한 몸을 이루었음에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로 삼아 주셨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음에 정말 내 몸을 사랑한 것처럼 이웃도 내 몸이라 라고 여기고 사랑하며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